삼성전자가 일 점 사 나노는 멈추고 이 나노는 속도전으로 전략을 수정했습니다. 이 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반도체 생태계 포럼 세이프 이공이오에서 일 점 사 나노 양산 시점을 기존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구 년으로 미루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는 시장 수요가 아직 불투명한 가운데 경쟁이 치열한 이 나노 공정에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내비친 것으로 해석됩니다. 삼성은 올해 하반기부터 모바일용 이 나노 공정을 본격 양산할 예정이며 에이치피씨와 에이아이용 에스에프 투 피, 에스에프 투 엑스 등 파생 공정도 순차적으로 선보입니다. 또 차량용 반도체 공정인 에스에프 투 에이와 고성능 에이아이용 에스에프 투 제트도 예고된 상황입니다. 현재 이 나노는 전 세계 파운드리 업체들이 황금알을 노리고 뛰어든 최대 격전지입니다. 티에스엠씨뿐만 아니라 인텔, 라피더스 등도 뛰어들며 고객 확보 전쟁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. 특히 이 나노 공정의 생산 단가는 웨이퍼 한 장당 약 삼만 달러로 칠 나노 시절 대비 세 배, 삼 나노 대비로도 일 점 오 배가량 오른 수준으로 기업 입장에서는 한 장 한 장이 금덩입니다. 업계는 에이아이 수요가 언젠가 한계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지나치게 높은 단가의 일 점 사 나노보다는 이 나노 공정이 당분간 현실적인 해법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삼성은 이천십사 년 양산화 십사 나노 공정을 십 년 넘게 현금 창출기로 활용해온 만큼 이 나노에서 또 하나의 성공 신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